5번을 눌러주세요.
제품 불량이니까 전 4번을 누를게요. 끊겼습니다. 엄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것을 리뷰하는 엄키백과예요. 이번에는 저처럼 운이 굉장히 안 좋은 사람에 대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너구리를 뜯었는데 다시마가 한 개도 안 들어있다던가, 아이케아에서 가구를 사왔는데 나사가 하나 빠져있다던가. 오늘 리뷰할 주인공은 바로 이 의자입니다. 이 이야기는 2018년 5월부터 그리고 현재 이 영상을 찍고 있는 2018년 7월까지 이야기입니다. 저는 원래 기존에 사용하던 의자가 있었습니다. 뭐 여기 검은색으로 살짝 요만큼 이렇게 보이는 의자인데 화면으로 보기에도 의자가 굉장히 낮죠? 팔걸이 높이 조정이 안 되는데 보시다시피 제 컴퓨터가 굉장히 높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눈높이를 맞춰가지고 의자를 올리면은 팔걸이가 책상 턱 부분에 닿아서 모니터에 가까이 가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새로운 의자를 구입하기로 마음을 먹었죠. 새로운 의자를 사기 위해서 이것저것 알아보는 중에 우연히 이 뒤에 있는 마블 의자를 발견을 했습니다. 멋진 외관에 홀렸어요. 굉장히 이쁜 모습에 마음이 동해가지고 구입을 결정을 했습니다. 가격은 그 당시에 22만 8천원을 주고 구입을 했어요. 사실 의자라고 봤을 때 22만 8천원이 그렇게까지 큰 금액은 아니에요. 의자는 한번 사면 굉장히 오래 사용하는 제품이기도 하고 뭐 워낙 고가의 의자가 많은 시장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비싼 금액은 아니지만 절대적으로 봤을 때 22만 8천원이라는 금액이 굉장히 싼 금액은 아니었어요. 2018년 5월 14일 제가 의자를 구매를 했고 이틀 뒤인 5월 16일에 제가 의자를 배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구입하고 배송을 받은 지 10일 만인 26일 의자가 첫 번째로 파손이 됐어요. 10일 만에요. 지금 나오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의자와 오발 부분을 고정해주는 그 에어봉 부분이 파손돼서 의자 상판이 덜렁덜렁 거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의자가 파손이 되고 난 뒤에 제가 처음으로 선택한 것은 설명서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거는 거였어요. 이 설명서의 제일 뒷부분을 보시면은 그 제조사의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는데요. 이 번호로 처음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금처럼요. 자, 현재 시간이 지금 4시 52분인데요. 제가 지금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고객 사정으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잠시 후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고객 사정으로 전화를 받을 수 없다고 나와요. 다시 한 번만 걸어볼게요.
사정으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서 뒷부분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는 고객 사정으로 전화를 받을 수가 없다는 메시지가 나왔어요. 사실 4시 51분이면 아직까지 고객센터가 닫을 만한 시간은 아닌데, 그때 제가 전화했을 때는 오후 1시, 2시쯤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똑같은 패턴으로 전화를 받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바로 제가 구입한 곳에 전화를 해서 상황을 설명하는 거였어요. 다행히 구입처는 전화를 받으셨고요. 제가 의자가 파손되었다는 상황을 설명을 하자 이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된다고 저한테 번호를 하나 남겨주셨어요. 당연히 저는 구입처에서 준 번호로 전화를 걸면은 수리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쪽으로 전화를 걸었죠. 지금처럼요.
고객지원센터입니다. AS 관련 문의는 4번, 후에 기타 문의는 5번을 눌러주세요.
4번을 누를게요.
연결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죄송합니다. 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잠시 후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이렇게 앞으로 돌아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객지원센터 3번. 연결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죄송합니다. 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잠시 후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교환, 반품, 취소가. 죄송합니다. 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잠시 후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입력 오류 횟수가 3회를 초과하였습니다. 이용 방법 확인 후 다시 걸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용 방법을 확인하라니. 현재 시간은 4시 59분입니다. 보시면은 4시 59분이에요. 제가 전화했을 당시인 2018년 5월에는 그냥 전화가 되돌이표였어요. 4번을 누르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고 3번을 눌러도 그냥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고 어떠한 메시지도 없었습니다. 너무 화가 났죠. 근데 지금도 결국은 메시지만 나올 뿐이지 전화를 받으시지는 않네요. 그 이후에 전에 소비자 보호원에 신고를 했습니다. 의자가 파손이 됐는데 의자를 수리받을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환불을 하고 싶다고 구입처에다 공문을 보내달라는 내용이었죠. 그 뒤에 구입처에 제가 다시 한번 전화를 했을 때 안내가 잘못이 되었다면서 파손된 부위의 사진을 보냈어야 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 뒤에 파손된 부위 사진을 보내고, 전에 10일 만에 파손된 이 제품을 믿지 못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수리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고생을 시켰던 업체 자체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졌다고 환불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구입처에서는 환불이 원칙적으로 불가능한 제품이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수리를 권유를 했고 어찌저찌 해서 수리를 받았어요. 어쨌든 무사히 수리를 받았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제 저는 의자에 대한 스트레스가 끝날 줄 알았어요.
그런데 7월 초부터 의자에 또 다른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의자가 저절로 내려가는 거예요. 의자를 최대한 높였을 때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의자가 낮춰져 있는 거죠. 근데 어느 날은 제가 앉았는데 저절로 의자가 푸식푸식 이러면서 내려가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걸 가지고 제조사에 또 문제를 제기를 하기 싫었어요. 애초에 한번 수리를 받은 제품이기도 하고 수리를 받는 동안은 여러 불협화음도 있었고 우선은 쓰는데 큰 문제가 없으니까 그냥 쓰자고 마음을 먹었죠. 그게 실수였을까요? 얼마 전에 이 의자는 제가 앉아있던 중 갑자기 피식 공기가 빠지는 소리가 난 뒤로 에어봉 부분이 완전히 파손이 돼서 높낮이 조절을 아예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부분이 의자의 높이를 조정하는 레버인데요. 근데 아예 작동을 이렇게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는 같은 의자가 3달도 안 되는 기간 안에 두 번이나 파손이 되는 이상한 일을 겪었습니다. 이 의자, 디자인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뛰어난 의자예요. 편하냐는 측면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아까 오프닝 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평소에 물건을 사는데 굉장히 운이 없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뭔가 물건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제조사에다가 뭔가를 말할 때 굉장히 심적으로 꺼려지시는 분들은 의자를 구입하실 때 다시 한번 재고하고 조금 더 알아본 다음에 구매를 결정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이번 리뷰는 그렇게 재미있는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저처럼 물건 구입에 운이 없는 사람들을 위한 리뷰였어요. 다음번에는 진짜 신박한 영상으로 재미있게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